할렐루야. 우리 유월 첫째 주 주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위로받고 또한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같은 감동, 또 그 감격이 오늘 예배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남이 주는 축복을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만남을 통해 복된 삶을 사는 반면 불편한 만남, 불필요한 만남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인생 전체를 허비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민사회에서 만남은 참 중요한 것 같다는 것을 매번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은 그러다 치더라도 하나님과의 만남, 분명히 또 다른 인생의 환경들을 만듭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여러분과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뿐만 아니라 오늘부터 삼 주간 우리 니고데모라는 인물을 통해 저희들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고자 합니다. 니고데모는 잘 알다시피 요한복음에서만 세 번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 니고데모는 예수를 배척하고 거리를 두었던 다른 종교, 정치 지도자와는 달리 예수를 만나기 위해 예수 앞에 직접 찾아온 그 사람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칠 장에서는 대중을 사로잡는 예수의 여러 가지 사역들 때문에 마음이 무척이나 심란했던 종교, 정치 지도자들, 이제 그들이 모여서 예수의 죄명을 찾아내려고 회의를 하고 있을 때 니고데모가 직접 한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이 회의가 흐지부지 되었다는 것을 또 만들어, 어, 이야기하는 그 인물로 요한복음 칠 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십구 장에 니고데모는 예수의 죽음과 관련되어 모두가 죽은 예수 앞에 나서길 꺼렸지만 장례를 위해 직접 향품을 가지고 온 인물로 요한복음 십구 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직접 만난 니고데모, 딱 부러지게 예수를 변호하는 니고데모, 주변의 시선과는 상관없이 예수를 주님으로, 인생의 주님으로 믿는 니고데모, 이런 변화되어가는 니고데모의 모습이 바로 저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만난 것으로 끝나지 말고 인생 속에서, 분명히 예수를 만나고 우리는 인생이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우리는 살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 속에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는 그런 삶이 필요합니다. 또한 예수를 인생의 주인으로 믿는 믿음의 삶, 그 믿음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에 나온 이 니고데모가 이 부분을 너무나 정확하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후에 니고데모의 이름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없지만 교회 전승에 따르면 유대인들에 의해 순교를 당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지도자였던 니고데모는 유대인들에게 죽임을 당하는데 그 이유는 예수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를 변호했고 예수를 주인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를 만나지 않았다면 니고데모의 인생은 세상에서 인정받는 순탄하고 평탄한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고 난 뒤 니고데모는 그렇게 사는 것을 선택하는 대신 변화된 인생을 선택했다는 사실. 이것이 저희들에게 주는 교훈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늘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요한은 높은 위치에 있었음에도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을 잃을 수 있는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 다 뿌리치고 예수 앞에 나온 니고데모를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예수와의 만남을 통해 변화되어가는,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니고데모 이야기를 성경 속에 등장시키며 요한복음을 읽는 독자들이 어떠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지, 또한 니고데모의 변화 과정을 통해 이것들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 속 그 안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예수를 만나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난 예수를 만난 사람이야 라고 그것만 강조하는 것이 강조하거나 또는 뒤로 퇴보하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의심하고 예수의 그런 십자가 죽음도 부인하는, 그래서 점점 뒤로 퇴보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니고데모처럼 변화되어가는, 점차적으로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살아계시다고 증거하는 그런 제이의 니고데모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좀 나누면서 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예수를 만나러 온 사람들과 비교하면 성경학자였고 정치 지도자였고 종교 지도자였던 니고데모가 예수 앞에 나왔다는 것, 그건 엄청난 사건일 것입니다. 특별히 니고데모는 유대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유행에 어울리게 헬라식 이름으로 불렸던 사람입니다. 당시 힘과 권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유대인 이름보다는 헬라식 이름으로 자신의 명성을 과시했던 시대였기도 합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의 이름의 뜻은 승리라는 니케와 백성이라는 데모스를 합친 합성어로 그 이름을 풀어보면 승리한 백성 또는 백성의 정복자입니다. 이름에 대해서 보여주듯이, 보여주듯이 니고데모 영향력은 분명히 대단했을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당대 엄청난 권력과 권세를 가진 니고데모가 무엇이 더 필요해서 예수를 만나러 왔을까요? 또한 예수를 만난다고 얻을 게 더 있었을까요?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요한복음은 영적인 부분에 많은 관심을 두고 쓰여진 책입니다. 인간 족보로 시작하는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특징처럼 영적인 부분의 중요성을 매 사건마다 요한은 다루고 있고 특별히 예수와 니고데모의 만남도 예외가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이 강조하는 것은 바로 거듭남입니다. 육체의 노력의 결과가 아닌 영으로, 성령으로 거듭나는 그 거듭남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행과 노력과 열심이 있어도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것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가능한 일이라는 사실, 그것을 요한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예수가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 죽어야만 했는지, 이 이야기를 계속 요한은 자기 복음서를 통해서 풀어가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라 불리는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 그걸 철저하게 잘 지키며 구별되고 차별화된 삶을 살면서 그러한 행위들이 거듭남의 그런 근거가 되는 줄로 알고 살았습니다. 분명히 포장은 그럴싸하지만 그러한 행위로는 죄인의 성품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거듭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속은 거듭남과 거리가 먼 여전히 죄인의 모습입니다. 예수는 고상한 척 구별된 삶을 자랑하는 거듭남과 거리가 먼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지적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니고데모 역시 거듭남과는 거리가 멀다는 예수의 지적을 피할 수 없는 무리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였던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를 찾아옵니다. 사람들의 눈을 피해 와서 왔던 이유가 어쨌든 간에 정치적, 종교적으로 명성이 있던 이 니고데모가 예수를 은밀히 특별한 장소로 부른 게 아니라 자신이 직접 예수 앞에 왔다는 사실. 분명히 이것은 우리가 눈여겨볼 만합니다. 정치적, 종교적인 우월의 그런 우월한 위치에 있었던 니고데모가 무엇 때문에 예수를 만나러 왔을까요? 일반적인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니고데모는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했던 삶, 살면서 어떠한 율법을 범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었기에 굳이 예수를 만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이 모르는 니고데모의 개인사, 또한 가정, 또한 여러 가지 신분적인 문제가 있어서 몰래 예수를 찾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 있지만, 그렇다면 낮이든 밤이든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예수를 직접 찾는 게 아니라 은밀한 장소에서 아무도 몰래 예수를 만났어야 합니다. 왜 예수께 왔는지는 모르지만 니고데모는 예수 앞에 앉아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성격이 소심하고 주변 시선을 의식해 사람들의 눈을 피해 저녁에 예수 앞에 나왔다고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지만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분명 그러한 합리적인 의심도 가능하지만 니고데모는 예수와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누기 위해, 예수가 누구인지 깊이 알기 위해, 정말 예수를 만나기 위해 사람들 때문에 바쁜 시간이 아닌 혼자 쉬고 계실 그 시간에 예수를 찾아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낮에 오면 사람들의 시선도 그렇고 무엇보다 예수의 만남이 어수선했을 테지만 밤에 왔기에 어떠한 방해 없이 진지하게 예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를 만나고 진솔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우리 읽었지만 일 절 이 절 제가 메시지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페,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유대인들 사이에서 유력한 지도자였다. 하루는 그가 밤늦게 예수를 찾아와서 말했다. 랍비님, 우리 모두는 선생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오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선생님이 하시는 일, 곧 하나님을 가리켜 보이고 하나님을 계시하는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본문 말씀을 잘 읽어보면 니고데모의 다른 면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니고데모는 진짜 예수를 만나러 왔기 때문입니다. 니고데모는 끊임없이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 예수를 모함하기 위해 왔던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를 인정했습니다. 니고데모는 그냥 비아냥거리기 위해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모함을 던지는 미끼도 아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가 행하시는 모든 일들 내가 들었는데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 그 일을 당신이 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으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을 예수가 행하고 있다라고 그것을 믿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니고데모는 예수는 하나님께로 직접 오신 분임을 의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랬기에 예수를 직접 찾아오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예수를 만난 게 아니라 직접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직접 찾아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저는 합니다. 사회적 신분과 명성이 높을수록 예수 앞에 나오는 것, 또한 그를 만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시선도 그렇지만 포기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그들의 신분이나 명성에 주눅들지 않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분이셨습니다. 분명 니고데모가 예수 앞에 왔을 때 제자들은 예수에게 귀띔해졌을 것입니다. 예수님, 선생님, 저 사람은 엄청나게 유명한 우리 유대 공동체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분명히 귀띔해 줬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앞에서 니고데모라고 예외는 될 수 없었습니다. 예수는 그동안 종교적 열심으로 만들어진 자신들만의 하나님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는, 예수를 통해서 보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을 니고데모에게, 자신을 만나러 온 니고데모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표현은 그동안 소유했던 그리고 자랑했던 기득권을 포기하라는 말씀입니다. 그것들은 죄인을 거듭나게 할 수 없습니다. 거듭나야 한다는 예수의 말씀을 듣고 니고데모는 혼란 속에 빠집니다. 삼 절 사 절 제가 메시지 성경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 말이 정말 맞다. 내가 하는 말을 믿어라. 사람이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내가 가리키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가 말했다. 이미 태어나서 다 자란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태어날 수 있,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위로부터 태어난다고 하신 말씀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니고데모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공의회 회원으로서 정치적 입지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언급되는 구별을 내고 거룩한 삶에 자신의 지금까지의 모든 인생을 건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이룬 것이 바로 그 증거였습니다. 예수는 그러한 증거를 내세우는 니고데모에게 위로부터 태어나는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의 답변에 니고데모의 머리가 분명 띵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후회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내가 한 건 무엇이지? 뭘 한 거지라고 많은 고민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니고데모가 이해하는 거듭남, 또한 예수의 거듭남은 달랐습니다. 노력의 결과로 이루어진 거듭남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듭남이 아니었다는 사실. 어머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안에서 거듭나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듭남은 사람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거듭남은 종교적 열심의 결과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거듭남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도록 하신 예수 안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니고데모의 고백, 당신을 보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고백이 진짜로 사실이었다고 예수가 니고데모를 인정해주는 대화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가능합니다. 우리 오에서 칠 절입니다. 제가 세 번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영에서 난 것은 영이다. 너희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말한 것을 너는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예수를 만난 니고데모의 선택은 참 탁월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를 만나고 많은 것들을 분명 잃게 될 것입니다. 교회 전승처럼 니고데모는 결국 모든 걸 잃어버리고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의 선택이 탁월한 이유는 하나님만이 가능한 거듭남을 듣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전까지는 니고데모는 영혼의 거듭남이 아닌 그동안 갈고 닦은 자신의 종교적 우월성과 정치적 뛰어남을 통해 드러나는 그것들이 거듭난 것처럼 보였고 생각했고 그것들을 자랑했기 때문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와 만난 후 어떻게 헤어졌는지 그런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칠 장과 십구 장에 등장하는 니고데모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를 만난 후 어떻게 변화해가는 그런 니고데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사람들의 시선, 자신의 명성을 먼저 생각하고 예수와의 만남을 뒤로 미뤘다면 예수가 말하는 거듭남을 듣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예수를 만났고 어머니의 뱃속이 아닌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안에서 거듭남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니고데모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저희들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거듭남은 어떤 특정인을 위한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예수의 오심은 모든 인류를 위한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도 예수의 부활도 모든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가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을 만나 주셨듯이 예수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저희들이 만나면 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거듭남이 시작됩니다. 세상은 예수 외에 다른 방법들이 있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또한 아버지로 인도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듭남의 길이 세상에서 인정하지 않는 길이라서 그 길이 물론 고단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참 많습니다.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많은 것들을 내려놓아야 되는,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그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거듭남의 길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기에 그 무엇보다 안전하고 복된 길입니다. 예수를 만나고 거듭남이라는 복된 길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